자, 백사십팔 번 문제 좀 축약해서 썼어요. 자, A 가, A의 가격이 백만 원이면 판매량이 이천사백 대가 된대요. A의 가격을 만 원 인상을 하게 되면 판매량은 이십 대가 줄어든대요. 전체 판매 금액을 최대로 하려면 A의 가격을 어떻게 하면 되겠냐라는 질문이에요. 자, 우리가 전체 판매 금액이라는 것은 가격 곱하기 판매량이 되겠죠. 다시 가격 곱하기 판매량을 하면 전체 판매 금액이 된다고요. 그죠? 전체 판매 금액이 되려면 가격 곱하기 판매량. 즉 만약에 백만 원짜리를 이천사백 대 팔았어. 얘네들을 곱하면 전체 판매 금액이 된다는 뜻이겠죠. 당연하겠지 뭐. 자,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식이 주어졌죠. 함수가 주어진 거야. 어떻게? 얘가 만 원 오른대요. 그러면은 내가 얼마만큼 올릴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만 곱하기 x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얼마나 팔릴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만 원 인상을 하면 이십 대가 줄어들어. 그럼 이만 원 인상하면 사십 대가 줄어들어. 삼만 원 인상하면 삼십 대가 줄, 아니, 육십 대가 줄어들어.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얘를 x 인상을 하게 되면 판매량은 이십 엑스 줄어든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러면 원래 있던 가격 백만 원에서 x만큼 올리고 판매량 이천사백에서 이십 엑스를 줄이면, 아이고, 이엑스가 왜 나오냐. 음, 이십 엑스를 줄면, 줄이면 그때 판매 금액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얘를 이제 전개를 하게 되죠. 그럼 마이너스 이십 엑스 제곱, 그 다음에 음, 어떻게 되지? 어, 사백 엑스 플러스 이십사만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 또 판매가 최대가 된다 그랬으니까 이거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얘기네요. 어이구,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 꼭지점이죠. 위로 볼록이니까 꼭지점, 꼭지점. 그죠? 그래서 꼭지점을 또 구해요. 마이너스 이십, x 마이너스 십의 전체 제곱 하고 다 계산을 하면 이사이공공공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십, 이사이공공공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x가 십일 때잖아. 그러니까 십만 원 인상할 때, 십만 원 인상할 때 최대 그 판매 금액이 이사이공공공 원이 된다는 이야기 되겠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A의 가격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십만 원이 인상된 거잖아요. 원래 얼마였는데 백만 원에서 십만 원이 인상됐으니까 그 가격은 백십만 원으로 책정하면은 내가 판매를 최대치로 할 수 있다가 되는 거죠.